호로록 호로록 쩝쩝.
Hey, what are you doing here?
뭐라고?
Hey, wait! What?
엄마가 또 부른다고? 엄마가 밥 먹으러 오래? 같이 가.
Chief Kuini went on and on about whole generations of his ancestors being decimated until they received a gift from the jungle.
이게 뭔 그림이냐?
And me?
같이 보자.
Naively, I assured them about our good intentions.
그릇인가? 아닌데? 이렇게 봐야 되나? 누가 그린 거야? 네가 그린 거야? 이렇게 봐야 되나? 떨어져! 요 아름다운 달빛에 비춰서 거머리를 떼볼까? 사라져라. 이놈의 지긋지긋한 놈들 정말. 너는 지금 뭐해? 자니? 바퀴야.
I'm terrified. You're spending the night there, alone.
주인공이 외로운갑다.
You are worried about me. Really?
I can't help it. Wish I could see you.
거머리나 빼야지.
Yeah. Me too. Me too.
자기야, 난 지금 거머리 떼고 있어. 이놈의 거머리는 어디 있어? 왼쪽 발인 것 같은데? 여기 있구만. 거머리가 너무 많이 없다. 거머리 자식 진짜 지겨워 죽겠어, 거머리 이놈들. 숯불 재. 잠깐만. 오. 왜 여기서 네가 여기 왜 나타나냐? 뭐 갑자기 리젠 됐는데? 오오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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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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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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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이씨, 절벽이다. 큰일 났다. 어떡하지? 어디로 가지? 일로 뛰어내릴까? 내가 활이 망했다. 화살이 없거든요. 창 한 방이다. 창 한 방이다. 움직이지 마라. 어떡하죠?
<laughs> 던질 게 없어. 활이 없어, 활이. 씨, 큰일 났어 진짜. 과연 세 방에 죽을 것인가. 고개 들어라. 고개 들어라. 고개를 들라. 안 죽는데. 맞다 이다 이 자식아. 내 칼 다 들고 갔어. 어떡해. 내 칼 어디 갔어? 내 칼. 내 창. 내 칼. 어디서 <laughs> 찾지? 내 칼. 아. 히히히히. 어디야? 뭐야? 이놈의 새끼. 머리 딱 대. 대, 딱. 이놈의 새끼가, 어? 마체테 던져서 쓰는 칼이다. 알겠나? 저리 꺼져. 내 거 다 가져갔어. 뱀한테까지 물리면 답 없죠. 던질 게 없어서 그래. 일로 밑으로 내려가도 되겠죠. 오오오. 나 배, 너 이 자식. 뱀이 왜 이리 많아? 글 읽기 귀찮아가지고. 이 설명충이에요, 이 게임이. 알고 보니까 스토리 나왔는데 <laughs> 스토리가 죄다 글이야.
독이 아니고 발진, 염증 또는 발진을 진정시킵니다. 오, 이거 얘 잠깐만. 뱀에게 공격당했을 때 조리한 잎과 싹을 섭취해야 되는데 이거를 요리해서 먹으면 뱀에게 물렸을 때 효과가 있나봐요. 아, 이건 또 처음 알았네. 파란버섯, 식용버섯. 나 이거 생으로 먹으니까 괜찮던데. 위생원칙이 따르기는 쉽지 않으며 때로는 완전히 불가능. 그치, 더러울 때 기생충 걸리잖아. 아, 이게 천연 구충제 역할을 한대요. 샤먼이면 아까 지금 제 환각 먹은 그런 거에 대한 설명 같거든요. 종교의식으로 대체적으로 사용되지만 약용으로 쓰는 것도 고려해볼 만하다. 뭐 그렇대요. 이거 설명충 게임이야. 글이 너무 많아. 이런 걸 차라리 스토리에 끼워넣지. 바로 알 수 있게, 쉽게 알 수 있게. 의식. 에이 몰라, 이건 뭐 대충 뭐 의식하는 그런 뭐 상. But it doesn't justify anything. If not for me, you wouldn't have to go back to the jungle. 그들의 비밀을 첫 번째로 배운 사람이 미아가 아니고 제이크 히긴스였어. 공책. 보자. 나는 이사벨 피네이로 벨로 간호사이다. 우리 병원이 말기 환자 수용시설로 변하는 것을 보았다. 그곳에는 환자들은 쓸모없는 정맥주사를 맞으며 기적을 기다리고 있었다. 의사, 거대기업, 정부까지 누구도 도움을 주려 하지 않았다. 여기 또 글이 있죠? 진짜 글 많아 이게. 이건 호아오가 살아있었을 때. 동식물상 중 알려지지 않은 모든 종에 대한 조사 의무가 있음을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와, 이거 너무 많다 글이. 이걸 어째 다 읽노?
이리 와. 호로로. 머리를 한 방에 맞춰. 죽은 건가? 죽은 거네요. 개구리 잡아서 먹자. 귤도 있네. 또 있나봐 이놈의 악어새끼. 너무 잘됐다. 이리와. 고기 구워 먹고로. 이리 온나. 악어가 뭐 두 마리씩이나 있어. 일로 오나? 일로와, 일로, 일로. 일로와. 그렇지, 그렇지. 일로와. 벌써 죽은 거? 아, 떨어진 거 같네. 왜 내 탓을 해? 네가 떨어져 놓고는 왜? 아니야. 때려보시지. 때려보시지. 이미 해골이 된 주제. 빠이용.